바람 바람 내 땅에 바람 바람 아버지 거리를 정답게 걸었던 그대 그리웠다. 옛날 추억을 채웠던 그대 그리웠다. 때로 슬픔에 잠겨서 한없이 걷던 그대 그리웠다. 우리 아무 고개를 숙이던 그리웠다. 서로를
안녕하십니까. 마이스터 장인 카페 공식사부 인천 석바위 반도학원의 주현쌤입니다. 저번 시간에 꽃 중에 꽃, 이사륙 따닥발의 꽃, 꺾기발 스텝을 제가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양발 꺾기, 양발 비빔발 스텝을 강의하기로 했는데 지방에서 어느 한 여성분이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선생님, 여자 꺾기 스텝을 저에게 강의를 좀 해달라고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조금 아까 제가 브루스 음악에 맞춰서 여자발, 여자 스텝으로 제가 어, 스텝을 보여줬습니다. 해서 지금은 그 스텝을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자, 육, 일, 이, 삼, 사, 이, 여자발 이쪽이죠. 자, 이, 사. 다시 한번 말하면은 어, 꺾기 스텝의 베이직, 베이직은 자, 이, 사, 육은 이, 사, 육, 이, 사. 발 모았죠. 근데 이번에 어, 따닥발 사는 스텝은 꽃이 피었다 해서 꽃보는 베이직이라고 얘기했죠. 꽃이 피었다. 왼발이 반대로 여자발은 왼발이 좀 더 나와야겠죠. 일자세에서 이쪽은 어, 열한 시 방향, 이쪽 한 시 방향 이렇게 하면 이게 꽃보는 스텝입니다. 여기서 이 발이 오른발 엄지발 앞에 가요. 여섯. 당겨. 하나, 또 엄지발 앞에, 왼쪽 엄지발 앞에, 둘, 셋. 이렇게 밀죠. 여기서 꺾기. 자, 사, 마찬가지 여자분들 이거 두 번 돌려줘야 돼요. 퀵발 오, 육, 이, 이, 사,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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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세 가지를 보여줬습니다. 자, 기사님 좀 보십시오. 이쪽으로. 이번에는 발만 보여주시면 발만요. 발. 발 위주로. 자, 그러면 자, 이, 사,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놓고 둘, 셋, 넷. 저는 이거를 따닥발이라고 그래요. 따닥. 사를 뒤에 놓으세요. 사, 사, 오, 육, 땡기고 이, 사, 오, 육, 하나, 둘, 셋, 넷. 요건데 이건 어떻게 치냐? 이거 하는 방법을 제가 지금부터 얘기하겠습니다. 방법. 이 발을 어디 놓냐면 사 앞에 여기입니다. 여기도 말고 사 앞에. 여기요. 중간에. 여기 놓는데 뒷발로 때리세요. 뒷발로 힐 세게 쳐요. 임팩트 있게. toe, toe, heel, toe, heel, toe, heel 이러면서 발목 스냅이 좋아야 돼요. 발목 스냅. 발목 스냅입니다. 이런 사람 있어요. 이런 사람. 이런 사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꼭지점 찍으면 안 되고 발목 스냅 뛰어 툭 치세요. 툭. 툭 치고 그 툭, 툭, 툭 친, 친과 동시에 앞에 발로 당겨요. Heel, toe, heel, toe. 이런 식으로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이 연습을. 사, 오, 육 하나 하면서 싹 체중 이동할 수 있죠. 옮겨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삼, 사 꺾기 해주고 다시 한번 이, 삼, 사, 오, 육 하나. 중심 이동해줘야 돼요. 이, 이, 사. 두 번째는 사, 오, 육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 발인데요. 두 번째는 어떻게 했냐? 자, 사, 오, 육 꺾기 바라고 둘, 셋 여기다 여기다가 엄지, 이 발 앞에, 엄지발 앞에. 그리고 자, 하는 방법 뭐냐? 어디 거기 있어. 방법은 뭐냐면은 이 발을 피세요. 쫙, 쫙 펴요. 쫙 펴. 쫙 피고 뒤꿈치가 바, 바닥에 떠있으면 안 돼요. 앞으로 들어야겠죠. 그러면서 중심은 어디냐? 이쪽에 있어요. 반대발, 까치발에. 이게 넷이에요. 그러면 다섯. 중심이 여기 있는 거죠. 그래 이게 나와요. 쭉 빠질 수가 있어요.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중심이 여기가 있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한과 동시에, 한과 동시에 이 발을 쫙 펴고 쫙 펴줘야 돼요. 쫙 펴고 이 발 들고 다섯에 다섯. 중심 어디 있다고? 오른쪽 발에, 까치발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뻗으면서 이쪽을 쫙 펴고 무릎을 굽히면 안 됩니다. 쫙 펴고. 자, 이거는 뒤꿈치가 바닥에 딱 대고 떼어지면 안 돼요. 자, 이 반대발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그럼 쫙 펴지죠. 이렇게 쫙 펴지죠. 발을 쭉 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세 번째 구름발. 저는 이렇게 이런 스텝을 방금 했던 발은 문워크 따닥발이고 세 번째는 구름발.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을 놓는데 앞에다가 오른발 엄지 앞에다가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럼 이거 하는 방법을 지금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이 발은, 구름 발은 오른발을 왼발, 오른발 동시에 놓을 때 어떻게 하냐, 카운터를 지어줄게요. 이게 넷이죠. 이게 넷입니다. 자, 사, 오, 육, 하나, 둘, 셋, 넷이에요. 넷인데 이때 다섯은 뒷, 다섯, 다섯, 힐, 여섯. 사십오 도 들고 하나. 다시 한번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사 놓고 다섯, 여섯, 하나. 오른발 이렇게 하고, 그럼 중요한 건 뭐냐? 이게 중요해요. 기둥발이. 이걸 언제 드냐? 하나에 들어요. 하나에. 다섯, 여섯, 하나. 이렇게. 이 자체가 나와야 돼요. 중심 무너지면 안 돼. 다시 한번 다섯, 여섯, 하나. 바로 나가는 둘, 셋, 넷으로. 자, 중요한 것은, 분명히 중요한 것은 넷이면 다섯, 힐 십오 도, 사십오 도. 다섯, 여섯, 하나는 앞으로 든다. 다섯, 여섯, 하나. 동시에 이 발은 하나에 들어준다. 다섯, 여섯, 하나. 시작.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겠죠? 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면은 세 가지가 끝난 겁니다. 또 많이 있는데, 자, 이것까지 세 가지만 하시고, 자, 세 가지 하는 방법을 제가, 어, 부연 설명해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연습하셔서.
사랑 많은 정든님과 둘이라 백년이고 천년이고 두리둥실 두리둥실 살아가랴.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보다 매운가 매워.
했던 내 사랑 그대 거리가 남겨 이 거리 정겹게 걸었던 그대 그리워 십 년 후에 겨울을 처음 그대 얼마나 때로 슬픔에 잠겨서 한없이 하고 그리워 그리 아무의 고개를 숙이고 하고 그리워.
아까 조금 아까 보여준 브루스 음악에 제가 꺾기발 스텝에 따닥발도 들어가고 꺾기발에 문워크도 하고 꺾기발에 구름발도 하고 그 사이에 제가 어, 가장 중요한 쓰리 스텝을 제가 아, 시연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 제가 쓰리 스텝, 따닥발에 반드시 알아야 하는 쓰리 스텝에 대해서 잠깐 제가 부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쓰리 스텝이 되면 그 다음에 쓰리 스텝 가지고 엣지발 쓰는 방법 제가 지금 이 시간에 해드릴게요. 자, 이, 사, 육, 이, 사, 육, 이, 사. 이때는 쓰리 스텝을 할 때는 발을 좀 모아주십시오. 발을 모아주고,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엣지에 따라서 내가 포지션이 달라져요. 음? 엣지에 따라서 쓰리 스텝 할 때는 발을 모아서, 자, 이, 사, 이때는 꺾보는 스텝을 쓰는데, 자, 여섯, 하나, 둘, 셋. 근데 여기서 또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근데 같은 값이면 붙이는 게 낫겠죠. 여기서 자, 자, 오 죽이고 여섯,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여섯, 하나, 둘, 셋, 넷. 뒤로 갈 때는 까치발 휠을 들어주세요. 여섯, 하나, 또 마찬가지야. 둘, 셋, 넷. 앞으로 갈 때는 자, 여섯에 쫓아가고 하나, 둘, 셋, 넷. 짝수에 쓰는 거예요. 짝수에. 자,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게 되고 나면 그 다음에 자, 이 발로 엣지를 써버리, 쓸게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보십시오.
또 가까워주세요. 여기요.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자, 이, 사, 여섯, 하나, 둘이 갈 때 양쪽 벌려줘요. 둘, 중간 넣고 셋, 넷. 다시 한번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 번만 더. 여섯, 하나, 둘, 셋, 넷. 쓰리 스텝 엣지발입니다. 여섯, 하나 놓고, 자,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앞으로 갈 때는 여섯, 앞으로 갈 때는 앞발 들어주고, 뒤로 갈 때는 뒤꿈치 들어주고, 뒤꿈치 살짝 들어주세요. 살짝. 여섯, 하나, 둘, 셋, 넷. 뒤로 갈 때는 여섯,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앞으로 갈 때는 앞꿈치 들고 전진하는 발 들어주세요. 전진하는 발 뒷발 밀어주고 여섯, 하나, 둘, 셋, 넷. 뒤로 갈 때는 이 팔이 후진하는 발이 까-, 까치발 들어줘요. 여섯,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 이 발을 엣지 쓸 때 엣지발. 이, 사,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팔 놓고, 자, 둘, 중간 놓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여기까지인데 이 빠른 음악, 디스코 음악에 맞춰서 제가 한번 시작!
고개 고개 넘어가도 또 한 고개 남았네. 넘어가도 넘어가도 끝이 없는 고개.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 다음에 다음에 사랑하는 정든님과 둘이라 백년이고 천년이고 두리둥실 두리둥실 살아가냐. 세상살이가 인생살이가 고추 다음에 다음에.